여러분 안녕하세요. 뭉시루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뵙죠. 제가 자주 찾아뵙겠다고 해놓고 현생이 너무 바빠서 양치기 소년이 된 것 같아서 조금 부끄럽네요. 네, 항상 저를 찾아주시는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아, 영상은 정말 꼭 올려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 개인적으로 사정이 생겨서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 이제 한 달에 한 번, 이 주에 한 번 이렇게 꾸준히 한번 올려보려고 해요. 그래서 오늘은 저희 햄스터 뭉치의 용품을 언박싱을 할 건데요. 사실 뭉치 나이가 한 이 년 사 개월 정도 됐거든요. 그러니까 노엠이죠. 그래서 앞으로 뭉치에게 시간이 얼마나 남았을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좋은 거, 맛있는 거는 다 해주고 다 먹이고 싶은 마음이에요. 그래서 오만 원어치를 질러버렸습니다. 이번에는 제가 종종 애용하고 있는 네이버 쇼핑몰 햄블리를 이용했어요. 시킨 지 하루 만에 배송이 됐어요. 배송이 엄청 빠르더라고요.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사실 이거 고르면서 몇 개 안 담은 것 같았는데 장바구니를 보니까 오만 원이 넘더라고요. 햄집사분들은 다들 공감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역시 푸짐하네요. 저 이것저것 많이 샀거든요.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항상 이렇게 덤을 챙겨주십니다. 어, 잠깐만, 상품이 이것뿐만이 아니라 뽕잎도 주신 거였어요. 어쩐지 내가 안 시켰는데 왜 왔나 했네. 역시 짱입니다, 햄블리. 햄블리. 햄블리는 다른 쇼핑몰에서 팔지 않는 것들도 팔아서 좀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하나씩 꺼내볼게요. 먼저 뭉치의 nosework zone에 뿌려줄 이게 bedding이에요. 휴그로 Flower Meadow라고 하는데 이게 다른 것들보다 이천오백 원 비싸긴 하거든요. 근데 여러 가지 꽃이나 건초들의 혼합이라고 해가지고 이걸 샀어요. 양도 꽤 많은 것 같아요. 한 이, 삼 주는 쓸 수 있는 양. 이게 자연주의로 인테리어 하기도 좋고 햄찌들이 먹어도 되는 bedding이에요. 사실 뭉치는 먹기만 하는데 어쨌든 간에. 그리고 두 번째는 히비스커스. 이거는 이 Flower Meadow랑 같이 뿌려줄 히비스커스 꽃 bedding이에요. 이제 예전에 장미꽃 bedding을 한번 샀었는데 향기가 좋았거든요. 이것도 향기가 좋을 것 같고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색깔이 좀 칙칙하긴 한데 당황스럽긴 한데 뭐 좋겠죠? 일단 이것도 한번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
그 다음은 뭉치 간식들인데요. 뭉치가 쿠키 같은 가공 간식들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뭘 사줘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산 게 세 개. 건조 과일이에요. 이게 건조 파인애플, 이걸 잘 먹더라고요. 건조 파파야. 과일 중에 제일 잘 먹는 딸기. 이거는 잘게 부서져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가공 간식보다는 좀 더 몸에 좋긴 하겠죠? 그래서 이렇게 세 개에서 삼천구백 원 저렴하게 구매했습니다. 그 다음은 알곡류 간식들이에요. 뭉치가 까먹는 것들, 크기가 작은 것들을 좀 좋아해가지고 세 개 샀습니다. 그래서 볶은 엉겅퀴, 뭔지는 모르겠지만 lupin seed 햄콩, hemp seed를 샀습니다. 그 엉겅퀴랑 hemp seed는 원래 잘 먹었던 거고, 이거 lupin seed? 햄콩은 그냥 한번 먹여보려고요. 세 개에 사천백 원입니다. 다음 이제 견과류를 좋아하는 뭉치를 위해서 피스타치오랑 호박씨, 아몬드, 그 다음에 햄찌의 최애 간식이죠. 해바라기씨까지 이렇게 샀습니다. 뭉치가 나이가 들면서 완전 애기가 돼가지고 이게 조금 크면은 잘 못 씹어 먹더라고요. 그래서 얘네를 하나하나씩 잘게 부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해시는 아직 잘 먹긴 해요. 그 다음은 뭉치의 최애 간식들, 야채, 애호박, 그 다음에 브로콜리. 사실 제가 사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그게 어느 쇼핑몰에다 다 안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일단 이렇게 샀습니다. 건조 브로콜리, 건조 애호박, 그 다음에 야채 treat 이렇게. 이 야채 treat 색깔이 너무 예쁘죠? 아, 이거 뭉치가 환장해서 먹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인테리어용으로도 또는 간식용으로도 준 아마줄기. 이게 뭉치가 너무 잘 먹어서 제가 큰 용량으로 산 거긴 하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양이 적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죠. 뭐 또 먹으면 다시 사야겠죠. 그래서 이거는 오천구백 원입니다. 뭉치의 최애 간식. 아, 두 번째 이거 진짜 좋아해요. 이거 동결 건조 알새우거든요. 그래서 애기가 살이 많이 빠지다 보니까 단백질을 많이 먹여야 되는데 mealworm 닭가슴살 이런 건 절대 안 먹더라고요. 근데 알새우에 환장을 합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해산물인지라 좋아할까 했었는데 나름 잘 먹는, 그래서 아, 잘 사줬다 생각하고 있어요. 추천합니다. 그리고 뭉치의 이빨 건강을 위한 이갈이들이에요. 옥수수, 미니 옥수수, 그 다음에 항상 쓰는 덴탈추, 그 다음에 이것도 잘 먹어서 시킨 사탕이에요. 이렇게. 근데 진짜 햄찌들 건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을까요? 다. 다 너무 뽀짝해. 미니 옥수수, 미니 칫솔. 너무 귀여워. 이렇게 해서 총 오천오백 원이네요. 마지막으로 뭉치의 새로운 은신처인데, 어, 왜 이렇게 오지? 어, 어, 완제품인 줄 알고 샀는데? 디아이와이인가 봐요. <laughs> 일단 짜잔! 왔습니다. 뭐 만들어야죠. 똥손이긴 하지만 뭉치는 이해해 줄 거예요. <laughs> 만들어야겠네. 자, 이렇게 해서 총 오만 이천삼백 원 뿌듯한 소비를 했습니다. 뭉치집에 얼른 세팅해보고 간식들도 먹여야겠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안녕! 다음 영상에서 봐요.